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오늘은 가을에 아주 인기가 좋은 갈대, 억새, 그리고 달뿌리풀까지 한 구분하는 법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려고 제가 냇가로 나왔습니다. 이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 아마 이게 달뿌리풀 같아요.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먼저 꽃을 볼까요? 꽃이 요 앞에 보이듯이 이렇게 하얀색이고 약간 이쁘죠? 이렇게 이 색깔이 은빛으로 하얗게 나는 것이 그 억새고요. 그 다음 뭐 약간 그 회갈색으로 나는 것이 갈대이고, 그 다음 그 중간쯤 되는 것이 그 달뿌리풀인데, 꽃 모양과 이 자체만 봐서는 그 달뿌리풀과 억새가 비슷해요. 그리고 갈대는 이 꽃이 이렇게 가지런하지가 않고 좀 이렇게 뭉쳐서 사내 아이 머리처럼 조금 그렇게 났어요. 보기에는 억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잎입니다. 잎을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녹색이잖아요. 여기 녹색으로 전체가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그 갈대랑 달뿌리풀이에요. 억새는 요 파란 부분 있죠? 중간 부분에 하얗게 흰 맥이 이렇게 쫙 나 있어요. 그걸로 확실하게 그냥 쉽게 구분이 돼요. 여기 흰 맥이 있으면은 억새, 그렇지 않으면은 갈대나 달뿌리풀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줄기입니다. 줄기색이 여러 자색, 좀 빨가스름하게 생각나는 것이 달뿌리풀입니다. 그리고 줄기를 잘라보면요, 제가 자른 건데요. 이거 보시면 중간이 속이 비었죠. 비었으면은 갈대하고 달뿌리풀이고요. 요게 억새는 꽉 차 있습니다. 줄기를 잘라보면은 차 있으면은 억새, 그렇지 않으면은 갈대와 달뿌리풀, 그렇게 구분됩니다. 그리고 특별히 그 달뿌리풀은 이렇게 냇가에 가면 모래밭에 이렇게 뿌리가 덤성덤성 옆으로 자랍니다. 그래서 거기서 그 줄기가 나오는 거죠. 이게 달뿌리풀 큰 특징입니다. 무엇보다 이 세 친구는 자라는 지역에 따라 구분하는 게 가장 편해요. 그리고 맞을 확률도 높고요. 이 산 능선이나 들판 건조한 것에 자라는 것은 억새, 그리고 냇가 모래밭에 자라는 것은 달뿌리풀, 그리고 강이나 바다 그 진흙에 사는 것은 갈대라고 보시면 거의 한 80% 이상은 맞습니다. 물론 다 맞진 않고요.
어떠세요? 구분이 쉽게 가시나요? 이론과는 달리 실제로 나가보면은 그렇게 구분하기 쉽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은 뭐 꼭 그렇게 구분을 해야 할 필요성이 없잖아요. 이 가을에 가서 산에서, 들판에서, 강에서, 냇가에서 보시면서 이 가을 정취에 흠뻑 빠지시면은 그걸로 충분하지 않습니까? 자, 오늘은 이 세 친구 구분하는 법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